엘 앤더슨 병원은 암 환자를 위한 도심 속 숲속 암병원입니다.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아름다운 편백나무 숲. 암 환자에게 가장 숲치료하기 좋은 장소. 그곳에 저희 엘 앤더슨 병원이 있습니다. 누구든지 쉽게 걸어갈 수 있는 대신공원 편백나무 숲 공원길. 이 길이 암과 투병 중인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도심에서 누리는 자연인의 삶. 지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진정한 쉼의 시간이며 장소입니다. 한 마리의 새처럼 이곳에서는 마음껏 날 수 있습니다. 암환자라는 마음의 굴레를 벗어버리고 이제는 자연의 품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. 현대의학과 자연면역치료가 함께 이루어지는 곳. 당신을 위해 기도하는 동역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. 함께 치료의 길을 걷는 소중한 벗이 되어드리겠습니다. 작은 걸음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걷다 보면 누구든지 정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 정상을 향해 매일 걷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